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물어보시는 그물망 또는 메시망이라고도 부르는 표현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외부 건축 CG 작업을 하다 보면요, 자주 등장, 등장하는 것이 이 그물망 펜스예요. 이 그물망을 모델링해서 표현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모델링을 해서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작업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 다음에 렌더링 시간도 많이 걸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불편한 점이 어떤 점이냐면요, 이 펜스는 길이나 모양, 높이가 달라지잖아요. 곡선 구간을 만날 수도 있고요, 높이가 달라질 수도 있고 길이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지주와 지주 사이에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뭐 이 미터 간격이 될 수도 있고 삼 미터 간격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쨌든 간에 이 펜스의 그물망 길이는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럴 때마다 모델링을 하면 vertex를 잡고 또 당기고 높이고 이런 작업들이 필요한데요. 매핑을 하다 보면요, 정말 빠르고 편리하게 길이 높이 조절이 빠르게 가능하고요. 또 곡선 구간도 빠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그물망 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물망을 만-, 매핑을, 매핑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모델링을 먼저 해야 돼요. 자, 모델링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모델링을 해야 되느냐? 처음에는 이제 모델링을 해서 이 bake라는 어, 렌더링을 통해서 어, 노멀 맵이나 그 다음 displacement map을 만들어서 매핑을 통해서 어, 실제 리얼한 쓰리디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매핑 소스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요. 처음에는 모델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플레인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플레인은 어, 크기가 다 다르겠지만 삼천, 삼천, 그 다음에 세그먼트는 삼십, 삼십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convert에서 폴리로 바꿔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그재그로 표, 어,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엣지를 선택해서 여기 엣지, 그 다음에 여기서 두 칸 띄고 엣지를 선택해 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 보면 상단에 dot ring이라고 있어요. Dot ring. 예, dot ring, 예, 건너뛰어서 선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dot ring을 눌러주면 이렇게 건너뛰어서 하나, 하나 건너뛰고 하나, 하나 건너뛰고 하나 이렇게 선택이 돼서 지그재그로 선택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vertex 눌러주면 vertex, 이 엣지가 걸려있는 vertex가 선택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 dot loop라고 있어요. Dot loop를 딱 눌러주면 지그재그로 이렇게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건너서 하나, 여기서 하나 건너서 하나, 하나 건너서 하나 이렇게 선택이 됐죠. 근데 모든 외곽 부분 다 잘 됐는데 이 앞부분의 외곽 부분이 잘 안 됐어요. 자, 이럴 때는 Alt를 눌러서 제외해주고 추가해주고 컨트롤 누르고 추가, Alt 누르고 제외, 컨트롤 누르고 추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작업이 됐죠? 자, 이렇게 작업이 됐으면 여기서 push 명령으로 마이너스 십만큼을 Z축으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자, front view에서 보시면 이 gizmo가 지금 맨, 맨 상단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gizmo를 pivot을 이 센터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로 옮겨주기 위해서 pivot을 선택하시고 여기서 Affect Pivot Only라고 되어 있죠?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센터, 이 object의 중앙으로, 중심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Center to Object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pivot이 중간으로 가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Edit Poly를 stack을 추가시켜 주신 다음에 엣지를 선택해 줍니다. 엣지를 선택해서 여기 보면 하나의 엣지를 선택했죠. 여기에서 링, 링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loop를 선택해 주면 여기 같은 결대로, 같은 방향의 결대, 결대로 엣지가 다 선택이 됩니다. 이 선택된 엣지를 여기에서 어, Create Shape라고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해 주시고 라이너, 어, linear로 이렇게 해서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빠져나와 줍니다. 그 다음 반대로 마찬가지처럼 엣지를 선택하고요. 링, 그 다음에 루프, 이렇게 해서 얘도 끄집어내 줍니다. 자, poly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일단 숨겨두고요. 자, 얘를 어, mirror로 Z축으로 반전시켜 줘야 되겠죠. 그쵸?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렇게 여기 사이가 겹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사이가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Editable Spline으로 바뀌었죠. 자, 여기서 Attach를 눌러서 이 교체되는 라인을 선택해서 하나의 object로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보면은 이렇게 각져 있잖아요. 이 각져 있는 부분을 좀 곡선으로 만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nterpolation 가서 이 Optimize 체크 풀어주시고요. 왜, 왜냐면 Optimize 하면 이 여섯 개의 등분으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Optimize 풀어주시고 vertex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Smooth, 그 다음에 Bezier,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smooth 눌러도 이 vertex와 vertex가 아직 이렇게 부드럽게 변하지가 않잖아요. 그 이유는 spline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여기 보면 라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커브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곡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vertex 선택하고 어, smooth, 그 다음에 Bezier, 이렇게 해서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렌더링, renderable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push를 십 밀리미터를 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두께를 십 밀리미터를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부드러운 면을 만들기 위해서 이 수치, 사이드 값을 수치를 올려주시면 좀 더 부드러운 어, 그물망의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된 것 같고요. 자, 모델링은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됐습니다. 그리고서 아까 우리가 plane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자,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놨던 plane을 다시 불러와서 이제 패턴을 만들 건데요. 여기 지금 패턴을 보면 여기 끝나는 부분 있죠? 이 끝나는 부분은 이어지지가 않으니까 이 한, 안쪽으로 한 단계씩만 들어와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lane을 다시 요 안쪽 snap 키시고, 네, snap 키시고 요 안쪽 있죠? 안쪽부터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egment는 필요 없으니까 일과 일로 바꿔주시고요. 이제 이 plane은 기존 plane은 필요 없으니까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plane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 plane을 맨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맨 아랫부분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modify에서 자, projection. 자, projection이라는 이, 이 명령어는 이 지금 이 굴곡에 있는 이게 굴곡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깊이도 있고, 이것을 이 밑에 있는 plane에 찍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jection을 클릭해 주시고, 이 projection의 옵션에 보면 하단 부분에 pick이 있는데요. 이 pick은 어, object, 이 그물망의 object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케이지에 들어가서 amount, 이게 height 값인데요. 여기 height 값을 쭉 올려서 여기 끝부분, 네, 끝부분까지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amount가 한 이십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모든 준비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plane 선택해, 선택하시고, 자, 렌더링 가보면 Bake to Texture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할 건데요. Skinline에서 알파, 이 알파를 왜 추가해 주냐면 이 알파를 추가해 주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 펜스, 이 그물망은 구멍이 이게 뻥뻥뻥 뚫려 있잖아요. 자, 그 부분에 알파를 통해서 어, opacity에다가 적용을 해서 거기를 불투명하게끔 렌더링을 걸기 위해서 알파 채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알파를 체크, 체크해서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Add Maps Select Object라고 되어 있죠. 예, 클릭해서 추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파일은 타가 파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피엔지 파일도 있고 이 여기 보면 타가 파일도 있어요. 이 두 개의 파일 형식을 자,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원하는 파일 타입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노멀, 예, 노멀 맵 추가해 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추가해야 될 게 height, 네, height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추가할 때 이 plane을 선택하지 않으면 이게 추가가 안 돼요. 이게 비활성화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plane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게 활성화되어 있을 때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가 파일로 다 바꿔주시고요. 타가 파일 바꿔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저장될 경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될 경로를 바탕화면에, 바탕화면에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Bake Map이라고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height 값에 보면은 여기 max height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 이십 이십 점 사였죠? 이십 점 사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bake를 눌러주면 이렇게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이제 모든 어, 맵이 렌더링이 다 걸렸다, 다 끝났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면요, 여기서 close를 눌러주시면 되겠고, 다 잘 저장이 됐는지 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저장이 잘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희끗희끗 깨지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렌더 셋업에 가보시면 이제 먼저 사이즈도 사이즈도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renderer에 가보면 필터가 있어요. 여기 좀 선명하게 어, 이미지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자, Camera Rawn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미지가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예, Global Super Sample이 있죠. Super Sample 체크해 주시고, 여기 옵션에서는 자, 여기서는 Adaptive Uniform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조금 더 깔끔하게 나와요. 왜냐면 슈퍼 샘플, 이 샘플이 더 추가돼서 더 디테일하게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신 상태에서 다시 bake 눌러서 Override File, 그러면 이렇게 렌더링이 되죠. 자, 이렇게 렌더링이 됐으면 여기서 Close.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워주시고요. 여기다가 map을 한번 넣어 볼게요. map을 예, 지워주고 projection도. 자, V-Ray Material 다시 매, V-Ray로 바꿔줘야 되겠죠? Renderer를 여기서 V-Ray 바꿔주시고 V-Ray, V-Ray Material. 자, 그 다음에 V-Ray에서 V-Ray Bitmap, V-Ray Bitmap 세 가지, 여기 총 세 가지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탕화면에 Bake. 자, 바탕화면에는 어, 이게 굳이 필요가 없죠. 예, 컬러만 넣으면 되니까요. 컬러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깔로 넣어주시고, 자, Normal Map, Normal Map은 map에서 V-Ray 보면 V-Ray Normal Map이라고 있어요. V-Ray Normal Map 여기다가 normal에다 연결해 주시고 여기다가 bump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나는 게 보이죠? 재질감이, 예, 텍스처감이 살아나고요. 자, 여기 우리 Height, Height도 이렇게 열어서 Height는 어디에 넣을까요? Displace, 예, Displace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Displace는 또 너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Displace 한 삼 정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Opacity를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Opacity, 알파, 여기는 opacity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재질이 뻥 뚫려 보이죠? 이 재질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렌더링이 걸리, 걸면 이렇게 뚫려 보이는 그물망을 모델링 없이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displacement map도 있고 노멀 맵도 있기 때문에 어, 모델링 한 것처럼 어, 실제로 음영 효과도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더 리얼하게 어, 모델링 한 것만치 어, 렌더링 걸립니다. 요거를 렌더링 한번 걸려, 걸어 보도록 할게요. 자, 렌더링을 다 했고요. 이 펜스에다가 이렇게 플레인 하나 깔고요. 플레인 하나 깔고 재질을 적용해줘서 렌더링 걸어봤습니다. 어때요? 확실히 이렇게 모델링 한 것처럼 재질감의 음영이 표현, 같이 표현돼서 렌더링 걸리기 때문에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이게 이제 포토샵으로 보정 작업을 하면 더 디테일하게 어, 이 그물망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매핑을 하게 되면요, 정말 편한 것이 이 길이를 조절할 때 그냥 vertex 잡고 당기면 돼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되고, 그리고 곡선 부분이 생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곡선 부분이 생기면, 자, 곡선 부분이 생기면, 자, 플레인을, 자, 이렇게 꺾였다가 했을 때 이 부분에 chamfer만 주면은, 자, chamfer만 이렇게 주면 곡선 부분을 빠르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모델링 한다 그러면 이 모델링에 들어가는 라인들, 이게 겹쳐 있는 것들을 다 일일이 다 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물망, 이 메시망 표현할 때는요, 모델링을 하지 않고 이 모델링 하나만, 한 번만 해서 그거를 어, bake로 렌더링을 걸어서 매핑 소스를 만들어서 매핑을 입혀서 작업을 하시면 좀 더 빠르고 또 그리고 디테일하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그물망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 외부 건축 씨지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사용하는 이 기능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건축 씨지를 공부하다가 어려운 부분들이 생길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호호디자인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또 많은 내용들, 지금까지 몇 년간에 걸쳐서 많은 내용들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그 튜토리얼을 보고 공부를 하시면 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려워하는 분들, 또 취업을 원하는 분들, 어, 이, 또 이쪽으로 진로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 오픈 채팅으로 저한테 일 대일 채팅을 주시면 거기에 걸맞는, 어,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 분야로 이제 가기를 원하는 분들이 요즘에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이 쓰리디 맥스만 공부해 갖고는 이쪽 외부 건축 씨지 쪽으로는 취업하기는 어렵고요. 어, 쓰리디 맥스는 기본이고 V-Ray, 또 포토샵, 또 일러스트까지 다양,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어, 잘 사용해야지만 하나의 건축 씨지의 완성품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그림도 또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만큼 어, 공부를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외부 건축 씨지 쪽으로 가시고자 하는 분들은, 어, 이런 공부들을 체계적으로 많이 해주시는 것이, 어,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건축 씨지 공부하시는 분들 많은, 어, 힘이 되시라고 또 많은 영상들도 앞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공부하시고 꼭 도움 받으셔서, 어, 좋은 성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고요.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 응원의 힘을, 어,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